문어 이빨이 없겠지.
어, 뭐였지?
문어한테 이빨 있다는 얘기 처음 들어보네.
그니까
자, 육 번 봅시다. 애들 못 끄시고요. 육 번 봅시다. 자, 뭡니까 이거? 원이 있고요. 이 원 위에 네 개의 점이 있답니다. 네 개의 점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그리고 여기를 A, B, 굉장히 언짢게 A, B, C, D를 어디로 돌렸니? 시계 방향으로 돌렸죠. 곤란합니다. 반대로 돌린다 보통. 그때 요 길이를 우리가 삼이라고 하고요. 요 길이를 사라고 하자. sin 디에이비. sin 디에이비면 요거 말하는 거죠. 요거. 요거 sin 디에이비가 얼마냐? sin 디에이비는 얼마라 그랬습니까? 오분의 사. 그럴 때 sin 디에이씨를 구해달라. 디에이씨는 어디니? 디에이씨. 디에이씨는 요거죠, 요거. 요거. 해봅시다. 일단 sin 디에이비가 주어졌으니까 이 각을 살릴 수 있는 도형을 생각해보면 당연히 우리는 삼각형 디비에이를 생각할 수 있죠. 그치? 그래서 요거 살리는 도형은 삼각형 뭐다? 디비에이. 따로 떼와가지고 생각해볼게. 얘를 따로 떼우면은 sin 디비에이, 삼각형 디에이비는 요 모양이 된 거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죠. 여기가 A고 B고 여기가 D고 요각이 요각의 사인 값이 오분의 사. 그리고 요 길이가 얼마인 겁니까? 사. 요렇게 된 거지 않습니까? 괜찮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요각의 사인 값을 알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알아. 여기서 뭘 구할 수 있냐면 그치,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할 수 있겠지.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이 R은 sin 디에이비 분의 얼마? 사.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괜찮죠? 그러면 이로 나누면 R이 얼마로 나... 그냥 이알을 구할까? 그냥 이알을 구할게요. 왜냐면은 눈치챘겠지만 삼각형 디씨에이에서도 뭘 쓸 건데 그때도 사인 법칙을 또 쓸 거거든. 그러니까 약분하지 말고 그냥 이알을 그대로 구하자.
이렇게 되고 얘가 얼마였습니까? 오분의 사인가? 오분의 사분의 사는 얼마니? 오 나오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이알이 얼마가 나온다? 오가 나오는 거죠. 아니 쌤 왜 R을 안 구하고 이알 구합니까? 그러니까 문제를 잘 읽어보면 해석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삼각형 디비에이의 외접원도 얘고 삼각형 디씨에이의 외접원도 얘인 거잖아. 그러니까 두 삼각형의 외접원이 똑같으니까 사인 법칙을 똑같이 썼을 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뭐 보겠다고요, 이제? 두 번째는 삼각형 디씨에이를 봅시다. 요렇게. 요것만 보는 거지, 요것만. 요것만 보시면 되죠. 그리고 똑같이 뭐 하시면 됩니까? 사인 법칙 쓰시면 이알을 방금 전에 우리가 오로 구해놨어. 이알 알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 아니까 요각의 사인 값을 구할 수 있겠네. 괜찮죠? 그래서 이알은 뭐 되는 겁니까? 사인 디에이씨 분의 얼마냐? 마주보는 변의 길이 삼 요렇게 구하시면 되겠지. 그러면 이알이 얼마였으니까? 오였으니까 오는 사인 디에이씨 분의 삼 요렇게 되겠죠. 자리 바꾸면 얼마입니까? 답이 오분의 삼 요렇게 되겠죠. 괜찮죠? 넘어갑니다. 세 번째는 사인 법칙에 변형해가지고 이제 우리한테 뭐 물어보냐면 사인 값의 비율을 물어봅니다. 삼각형에서. 뭐 물어본다고요? 사인 값의 비율. 그럼 사인 값의 비율을 물어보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사인 법칙에 의하면 어떻게 되는 거였냐? 이알은 뭐였니? 사인 A분의 A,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였지 않습니까? 사인 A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요거 사인 A로 정리하면 뭐 되니? 사인 A는 이알분의 A 되는 거 맞습니까? 괜찮죠? 그럼 사인 B는 뭐 되겠니? 이알분의 B. 사인 C는 이알분의 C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한 삼각형에서 세 개의 각에 대한 사인 값의 비율을 물어보면 우리는 걔네들 대신에 이알분의 A 대 이알분의 B 대 이알분의 C로 얘기를 하면 되는데 어차피 비율이니까 이알 날려버리면 된다는 얘기죠. 뭔 말이야? 어, 세 각의 사인 값의 비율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 비율하고 같더라라는 겁니다. 이해되죠? 뭔 말인지. 요거 직관적으로 무슨 뜻인지 알려줄게 내가. 요 얘기를 하는 이유는 기억하라고 하는 거야. 외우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삼각형이 있습니다. 얘네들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거야. 얘네들 두 개 길이는 고정시켜 놓고요. 뭐라고? 얘네들 두 개 길이는 고정시켜 놓고요. 우리가 요 각의 크기를 한번 늘렸다가 줄였다가 한번 해보자는 거야. 그러니까 마치 어떻게 된 거니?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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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뭐 각의 크기가 줄면 어떻게 되고 늘면 어떻게 되고 이렇게 얘기 한번 해보자는 거지. 각의 크기 늘리면 어떻게 되냐 이거. 늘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뭐 되게 돼 있니? 늘어나게 돼 있네. 각을 줄이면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줄어들게 돼 있죠. 요게 각의 크기에 비례하진 않아. 뭐라고? 각의 크기에 비례하진 않아. 얘가 육십 도일 때랑 얘가 삼십 도일 때랑 비교하면은 절반으로 줄진 않아요. 근데 각의 크기에 정확하게 비례하진 않지만 사인 값에 비례합니다. 사인 값에. 뭐라고? 사인 값에 비례. 예를 들어서 여기 육십 도일 때랑 여기 삼십 도일 때, 어머 어디 갔어? 얘네들 길이가 그대로 고정이 된다고 치면은 고정이 된다고 치면은 우리가 요 파란색 길이를 조사해 보잖아요. 그럼 얘네들 비율 차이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죠. 그럼 사인 값의 비율이 루트 삼 대 일이지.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몇 대 몇이라는 얘기야? 루트 삼 대 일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지? 그래서 사인이 커질수록, 사인 값이 커질수록 마주보는 변도 커진다. 각의 크기에 비례한 게 아니라 사인 값에 비례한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건 뭐다? 사인 값의 비율을 물어보면 세, 마주보는 세 변의 길이 비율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라는 거. 괜찮죠? 문제 봅시다. 십일 번입니다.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먼저 써볼게요. 뭐 물어봤냐면 sin A 대 sin B 대 sin C를 물어봤지 않습니까? 우리는 얘를 뭘로 구하면 된다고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인 A 대 B 대 C로 구하면 된다는 얘기야. 괜찮지? 근데 A, B, C에 관련된 식이 뭐가 있느냐? 봤더니 칠분의 A 플러스 B는 팔분의 B 플러스 C는 구분의 C 플러스 A와 같답니다. 여기서 우리가 A 대 B 대 C를 구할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이거 수원에서 많이 했던 거야. 지수 파트에서. 요런 모양 나오면 빨리 뭐 해야 되니? 뭐라고? 아무 말 안 했어?
미지수를 다 정리를.
어? 정리하면 개빡셀 텐데. 이거 기억해야 돼 너네. 지수 로그에서 많이 나오는 모양이야 이거. 뭐 해놔야 돼?
는 K.
그렇지. 박수.
박수 안 쳤다 얘. 야, 요거 나오면 습관적으로 뭐 해야 돼? 는 K로 놔야 된다. 그러면 계산이 편해진다. 지수할 때도 이런 거 있었잖아 너네. A의 제곱은 이의 A제곱은 삼의 B제곱은 오의 C제곱 이런 문제 있었잖아. 나오면 뭐 해야 돼? 놓는 거잖아. 기억해라. 놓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A 더하기 B는 몇 K? 칠 케이가 되죠. B 더하기 C는 팔 케이, C 더하기 A는 구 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거 뭐 하시면 됩니까? 연립해서 A, B, C를 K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연립을 빡세게 하지 마시고요. 기억 좀 해, 이런 모양은. 순환하는 모양이잖아. 순환하는 모양은 변변 통째로 더해버리면 계산이 굉장히 편합니다. 변변 통째로 더해버리면 A, B, C가 몇 개씩 있어요? 좌변은 두 개씩 있죠? 맞냐? 우변은 얼마 되니? 이십, 사 케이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니까 A, B, C 더하면 몇 K 된다? 십이 케이 되겠네? 맞냐? 그러면 A, B, C 잽싸게 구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비교하면 C가 몇 K예요? C가 오 케이겠지. 다 더한 게 십이 케이인데 A 플러스 B가 칠 케이니까 이렇게 비교하면 A가 사 케이겠죠? 이렇게 비교하면 C가 B가 삼 케이 나오네. 따라서 A 대 B 대 C는 몇 대 몇 대 몇? 사 대 삼 대 오 이렇게 되겠죠. 괜찮죠? 뭘 기억하라고? 사인 값의 비율은 마주보는 변의 기울, 길이 비율과 같다. 별거 없지, 사인 법칙. 별거 없어요. 문제 어렵게 나오면 힘들지만. 넘어갑니다. 유형 사 번 보겠습니다. 유형 사 번. 요거 많이 보던 거네. 식을 막 줘놓은 다음에 이거 무슨 삼각형입니까? 이거 언제 했던 거냐? 고일 때 무슨 단원에서 했던 거니? 인수분해할 때 했던 거지. 비슷해 이것도. 다만 여기에는 뭐가 더 추가적으로 등장하냐면 사인 값이 더 등장한다 뿐이지 내용은 비슷합니다. 그런데 어차피 우린 사인 없을 거거든. 그러면 그냥 고일 때 배운 문제로 바뀌는 거야. A 빼기 B의 사인 C는 뭐래요? A 사인 A에 마이너스 B 사인 B가 성립한답니다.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입니까? 식을 딱 보자마자 어떤 삼각형인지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이죠? 안 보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 변의 길이와 사인이 막 뒤섞여 있기 때문에. 야, 너네가 사인을 배웠으면 얼마나 배웠겠냐? 그치? 사인 값이 삼분의 일이라 그러면 이게 얼마인지는 아니? 모르잖아. 우리가 알고 있는 건 특수각밖에 모르지 않습니까? 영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구십 도 이런 계열이잖아. 그거 말고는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삼각형인지 알아내려면 변의 길이로 접근하는 게 편하냐, 사인 값으로 접근하는 게 편하냐 이거야. 사인은 뭐하다? 불편하다. 불편하니까 뭐 하시면 돼요? 사인 법칙을 통해서 전부 다 뭘로 바꿀 수 있다? 길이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이알이 사인 A분의 A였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인 A 대신에 뭘로 바꿀 수 있다고요? 이알분의 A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미지수가 늘어는 났지만 그래도 길이가 편하다는 거야. 그래서 사인 A 대신에 이거를, 사인 B 대신에는 이알분의 B를, 사인 C 대신에는 이알분의 C를 대입해서 길이로 전부 나타내서 접근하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A 빼기 B 곱하기 이알분의 C는 A 곱하기 이알분의 A 빼기 B 곱하기 이알분의 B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괜찮죠? 그리고 뭐 날려버리면 됩니까? 양변에 이알 곱해버리면 어차피 얘네들 다 날라가죠. 이렇게. 괜찮지? 그 뭐만 남냐? A 빼기 B의 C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남겠네? 됐냐? 그럼 이거 언제 배운 거라고? 너네 고일 때 배웠던 인수분해 파트에서 했던 내용이야. 뭐 정도 하는 거냐? 합차 정도 해주시면 되겠네. 합차 정도 하면 어떻게 됩니까? A 빼기 B의 C는 A 빼기 B의 A 더하기 C 요렇게 되겠죠. 됐냐? 좌변으로 넘어가면 는 영이 됩니다. 함부로 양변 막 나누고 그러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그리고 공통인수 뭘로? A 빼기 B로 묶으면 C 마이너스에 A 더하기 C는 영 요렇게 되겠죠. 이 차 방정식입니다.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인 거예요. 그럼 최종적인 답은 뭡니까? A하고 B가 같거나 C하고 A 더하기 C가 같아. 미친 거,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이 왜 C야? 얘기를 해줘야지 얘들아. B 대신에 C를 썼는데 왜 그래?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대답하는 겁니다. 요거 무슨 삼각형이니?
이등.
이등변 삼각형. 이거 대답 잘해야 된다. 이거 무슨 삼각형이냐? 무슨 삼각형이니 이거? 이거 대답하는 게 관건이야. 뭐야? 어.
삼각형이 아닌 거 아니야?
어? 삼각형이 아니랍니다. 왜 아니죠?
그 두 합이
그치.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아무리 길더라도 다른 두 변 길이 합보다 뭐 해야 돼? 짧아야 되잖아. 쉽게 말하면 집에 가서 너네 요걸로 삼각형 만들어 오란 얘기야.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안 만들어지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삼각형이 안 나옵니다죠. 그러니까 A하고 B가 같은 거네. 어떻게 쓰면 됩니까? 답을 A와 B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주셔야 돼요. 요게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이 된다. 괜찮죠? 됐지? 넘어갑니다. 마지막 사인 법칙의 활용인데요. 이거 쉽습니다. 뭐라고? 되게 쉬워. 활용이라 그래가지고 뭐 호수가 나오고 뭐 그 열기구 나오고 하는데 어차피 그냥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활용 중에서도 제일 쉬운 활용에 속합니다. 이 문제는. 맛있냐?
지우래요.
아니, 친구들한테 하나씩 줘야지. 어? 그 개수가 모자라나? 아우, 새 거 쓰고 싶다. 새 거 쓰면 돼, 안 돼? 영선쌤은 써야지. 오! 자, 봅시다. 십칠 번 봅시다. 십칠 번. 열기구를 바라보고 바라보고 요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진답니다. 여기 A 지점이고요. B 지점인데 팔십 미터 떨어졌답니다. 옛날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높이 쟀어요. 그러니까 그 너네 막 높은 산 높이 있잖아. 예를 들면은 그, 그 지구에서 제일 큰, 제일 높은 산이 어디냐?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 산이라고 들어봤냐? 그거 해발 고도가 얼마쯤 되냐? 대충 모르나? 아는 사람 없나? 엄청나게 높죠? 난 알아. 나는 초등학교 때 그런 책 같은 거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우리 때는 초등학교 때 놀거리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뭐 해야 돼? 딱지 치고 팽이 치고 구슬 치고 그 다음 뭐 해야 돼? 책 읽는, 책 읽는 거야. 책. 집에. 어, 부모님들이 책을 사다 놓으면 할 게 없으니까 책 읽는 거야. 그럼 책에 뭐가 나와? 공룡 나오고 공룡 이름 외우고 에베레스트 산 높이 외우고. 개 높잖아요. 그걸 이런 식으로 쟀다고 옛날 사람들은. 오케이? 이게 육십 도래. 칠십오 도고. 뭐 구하라 그랬습니까? 이때 A 지점에서 열기구까지의 거리 구하라면 여기 열기구가 있어요. 그럼 A 지점에서 열기구까지 거리는 요 길이 구해달라는 얘기지. 요 길이. 어떻게 구하지? 칠십오 도는 우리가 모르는데 어떡하지?
사인 육십 도는 알아. 그래서 어 마주보는 변의 길이에서 사인 법칙 쓸 수 있는데 칠십오 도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못 쓰죠. 못 쓰니까 어디 쓰면 되니? 요거 쓰면 되죠. 다 더해서 백팔십 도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몇 도가 돼요? 사십오 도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각을 알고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 압니다. 각을 알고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 구하세요 해가지고 뭐 하시면 돼요? 사인 법칙에 그대로 때려 넣으면 끝나는 거죠. 괜찮지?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사인 B 분의 B는 사인 사인 C 분의 C 요거 풀면 끝나는 거지 그냥. 대각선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이분의 루트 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비는 맛있냐? 곱하면 이분의 루트 삼하고 팔십 곱하면 사십 루트 삼 요렇게 되겠죠? 양변에 얼마? 이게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양변에 루트 이 곱하시면은 b는 얼마가 나온다? 사십 루트 육이 나오더라. 활용 문제치고 되게 쉽지? 사인 법칙 활용은 요런 식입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네. 네. 자, 설문조사.